십일 번 다음 자료의 A, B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A, B는 각각 하위 문화, 반문화 중 하나다. 노래하는 의무시인, 노벨문학상까지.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미국의 대중음악계에서 로큰롤, 재즈, 블루스 등은 세대, 인종, 계층에 따라 각기 유행한, 각기 향유하는 A의 성격을 가졌다. 그러니까 인종, 계층에 따라 각기 향유한다. 그러니까 하위 집단에서 향유하는 문화, 하위 문화죠. 이때 포크 기타를 들고 등장한 밥 딜런은 반전 및 인권운동에 앞장서며 당시 사회체제에 저항하는 음악, 저항했다. 이는 B의 성격, 저항이니까 반문화겠죠. 특히 사회 비판적 메시지를 시적으로 표현한 그의 노랫말은 문학적 가치를 인정받았으며 마침내 그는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선정되는 영예를 얻었다. 자, 기역, 주류 문화는 모든 A의 총합으로 구성된다. 아니죠. 하위 문화의 총합이 주류 문화가 아닙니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그 다른 이 하위 문화, 그 반문화, 전체 문화, 그 문제 해설을 보면 이 왜 하위 문화가 하위 문화의 총합이 주류 문화가 아닌지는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더 이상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그걸 참고하세요. 니은, 특정 지역 주민이 공유하는 사투리는 하위 문화에 해당한다. 그렇죠. 특정 지역에서만 향유하는 거니까. 사투리도 문화잖아요. 넓은 의미에서. 디귿, A는 하위 문화는 B와 달리 전체 문화의 다양성을 제공, 둘 다 다양성을 제공해요. 둘 다. 리을, 모든 B는, 모든 반문화는 하위 문화에 해당한다. 맞습니다. 하위 문화 중에서 뭘 띠는 거? 저항성을 띠는 거. 저항성. 네. 그걸 반문화라고 하는 거예요. 니은, 리을 사 번이네요.